떨림에 미칠 듯 했는지 어쩔 때 설레었었는지 가이 마음은 의외의 상황이었는지 어떠한 행동 속에서 내가 이 마음을 시작하게 됐는지가 너를 만들었어. 한참을 계속 생각했어. 또다시 네가 보고 싶어. 그러다 멍하니 그녀를 사랑하고 있었어. 어떠한 순간이었는지 얼마나 답답했었는지 가이 마음은 의외의 상황이었는지 어떠한 행동 속에서 내가 그녀를 생각하게 됐는지가 너를 만들었어. 한참을 계속 생각했어. 또다시 네가 보고 싶어. 그러다 멍하니 그녀를 사랑하고 있었어. 사랑은 나의 마음을 간지럽히고 수많은 별들마저도 춤추게 하는 이 마음은 우연히 서로를 만나게 하고 또다시 어린 마음을 잠 못 이루는 사랑하고 있었어.